자, 함수라는 걸 할 건데 우리 함수 알지 않아? 함수가 뭐야?
이 값이 넣었을 때 이 값이 나오는 거예요.
응. 그치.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말로 하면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XY에 대해서 집합 X의 원소에 집합 Y의 원소를 짝짓는 거를 집합 X에서 Y로의 대응이라 그러거든. 자, 대응이 뭔지는 알겠지? 집합 배웠잖아, 우리. X라는 집합과 Y라는 집합이 있어. 거기서 집합 X의 원소에 집합 Y의 원소를 짝짓는 걸 일단 대응이라 그래. 이렇게 집합 X의 원소 X에 집합 Y의 원소 Y가 짝지어지면 X의 Y가 뭐 한다 그래? 대응한다 그래. 그리고 기호로는 일단 이렇게 써줘. 뭔가 명제에서 봤던 기호랑 똑같죠? 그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X는 Y에 대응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함수가 뭐냐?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XY에 대해서 집합 X의 각 원소에 집합 Y의 원소가 오직 몇 개씩? 하나씩 대응할 때 이 대응을 X에서 Y로의 함수라 그래. 그리고 기호로는 저렇게 써요. F라는 함수는 X에서 Y로의 대응이다 라를 나타내는 뜻인 거야, 저게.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고 집합 X를 함수 F의 뭐라 그래? 정의역. 집합 Y를 함수 F의 공역이라 그래. 앞으로 정의역과 공역이란 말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 알아둬야 돼. 공역, 정의역 다 알아둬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함수는 뭐야, 결국? X의 각 원소의 집합 Y의 원소가 하나씩 대응될 때를 함수라 그래. 저 하나씩이 제일 중요해. 여기까지 알겠지? 응. 자, 그래서 문제를 보면 문제 되게 간단하다. X에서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함수인 거 고르래. 자, 함수 제일 중요한 거 뭐라 그랬어? 하나씩 대응돼야 된다 그랬어. 모든 원소가. 자, 기역 맞아 아니야? 기역은? 맞지 않아? 1이 B로 가고 2가 C로 가고 3이 A로 갔어. 하나씩 대응됐잖아. 그지? 기역은 맞아. 니은은 맞을까 아닐까?
아니에요.
왜?
3이랑 A랑 안 맞았어요.
그치. 일단 중요한 건 3이 없어. 여기서 y는 중요하지 않아. 3에서 뻗어나가는 애가 없지. 그럼 아닌 거야. 남는 애가 있으니까. 디귿은 맞을까 아닐까? 디귿은?
아니에요.
왜 아니야? 다 뻗어나갔는데 1 B로 가고 2가 A로도 가고 C로도 가고 3이 C로 갔어. 얘는 왜 아닐까? 왜 아닐까? 맞아. 뭐라 그랬어 아까? 하나씩 대응돼야 된다 그랬어. 근데 2가 몇 개로 대응돼 버려? 두 개로 대응돼 버리지. 그러니까 디귿은 아닌 거야. 그래서 답은 아니야.
2차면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안 돼.
무조건 함수는 하나에 하나씩이야. 그래서 여기서 답은 기역밖에 없는 거야. 함수가 뭔지 정확히 알았어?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X항에서 무조건 하나씩 다 뻗어나가야 돼. 그게 제일 키포인트야, 함수는. 자, 그래서 함수의 치역과 두 함수가 서로 같을 조건 보자. 우리 아까 뭐뭐 배웠어? X는 뭐라고? 집합 X는 무슨 역?
정역, 공역,
정의역. Y는? 공역을 배웠죠. 치역이라는 게 있어. 치역은 뭐냐면 함수 f가 x에서 y로의 대응이야. 이때 정의역의 원소 x에 공역의 원소 y가 대응될 때 기호로는 뭐라 써? 우리 흔히 봤던 y는 fx가 되는 거야. 이때 y는 fx가 되는 거고 fx를 함수 f의 x에서의 함수값이라고 하죠. 저건 배웠었지? 함수값. 자, 그때 함수 f의 함수값 전체의 집합. 어떻게 써? 집합이니까 fx bar x가 x에 속할 때 함수 f의 치역이라 그래. 자, 이거를 그림으로 아까 문제에서 잠깐 보여주면 여기서 기역 봐봐. 기역 봐봐. 공역은 뭐야? 공역은 y 전체지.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A, B, C, D.
A, B, C, D 전체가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치역은 뭘까? 치역은 함수값이야. 무슨 말이냐면 화살표를 받아야지만 치역이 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럼 여기서 치역은 뭐야? 그렇지. 화살표 받는 애는 ABC 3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치역은 ABC밖에 안 되는 거야. 이거 알아둬야 돼. 알았지? 자, 저게 치역인 거고 그거를 이제 길게 이렇게 쓴 거야. 알았죠? 자, 그래서 두 함수가 같을 조건 보자. 두 함수 FG에 대해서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정의역, 공역 같으면서 정의역의 모든 원소에 대해서 fx, gx가 같아. 무슨 소리야? 각각의 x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을 때 f와 g는 서로 같다라 그러고 기호로는 f와 g가 같다라고 쓸 수 있는 거야. 함수는 소문자로 저렇게 쓸 수 있어요. fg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뭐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야? 정의역, 공역 같고 치역이 같으면 같다. 자, 이 당연한 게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 정의역이 마이너스 2, 0, 2인 두 함수 fx는 2 절대값 x가 되고 gx는 x제곱에 대해서 f랑 g가 같음을 설명을 하래. 오씨, 뭐 갑자기 확 어려워지지 않았어? 느낌이? 일단 정의역이 마이너스 2, 0, 2야. 그지? 그럼 뭘 알면 돼? 두 함수가 같은지 보려면 각각의 정의역에 대해서 치역이 같은지 봐야 돼. 그지? 자, f 마이너스 2는 몇이야?
4,
4. F 0은
0,
0. F 2는 4죠. 자, f 마이너스 2가 4고 f0이 0이고 f2가 4일 때 gx에서도 x값을 똑같이 넣었을 때 저 함수값이 똑같다. 그럼 같은 함수인 거야. 자, 볼까? g 마이너스 2는 몇이야?
4, G 0은 0, G 2는 4죠. 쓰고 보니까 똑같지 않아? 4, 0, 4? 그럼 그렇기 때문에 함수값이 같아서 얘네들은 같은 함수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같은 함수라고 생각할 때는 이 식이 무조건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잖아. 지금부터 배우는 함수에서는 식이 같지 않아도 정의역에 따라서 함수값이 모두 같다. 그러면 같은 함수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함수의 그래프 봅시다. 우리 애초에 중1 때 그래프에 대해서 배웠던 거 기억나? 중1 때 맨 처음 함수라는 게 뭘로 나왔었냐면 정비례 반비례로 나왔었거든? 그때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했던 거 기억나나? 너무 오래전이지, 중1. 이제 중학교 졸업할 때 됐는데, 그지? 그때 뭐라고 배웠었냐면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는 게 그래프라 그랬어. 그럼 그래프는 뭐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점 하나도 그래프가 될 수 있는 거야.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는 게 그래프라 그랬거든. 자, 함수 f는 x에서 y로의 대응일 때 정의역 x의 원소 x와 이에 대응하는 함수값 fx의 순서쌍 x, fx가 되겠죠. 이거의 전체 집합 x, fx 바 x가 x에 속한다. 이때 요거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함수 fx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왜인지 보여? 뭐니까? 얘가 뭐야 지금? 순서쌍이지. 순서쌍은 뭐에 나타낼 수 있어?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수 있단 말이야. 이 순서쌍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저 집합 자체를 그래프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알던 그래프랑은 조금 다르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래프는 일단 뭐가 있어야 돼? 좌표 평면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 뭔가 1차 함수든 2차 함수든 뭔가 선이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는 저렇게만 써도 아, 쟤 그래프구나 라고 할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 알겠어요? 그 다음 함수 y는 fx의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인 부분집합이면 함수의 그래프는 순서상 x, fx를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서 그릴 수가 있는 거야. 뭐일 때? 실수일 때. 허수가 나온다? 그럼 당연히 그릴 수 없겠지. 없는 수니까. 그지? 자, 그래서 문제를 볼까? 두 집합 x는 1, 2, 3, 4, y는 0, 1, 2에 대해서 함수 f가 x로의 함수가 있어. F의 함수값 fx는 x제곱을 3으로 나눈 나머지라 그랬어. 자, 그때 f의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타내래. 자, 집합으로 나타낼 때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눌 때 항상 뭘로 나타내야 돼? 순서쌍으로 나타내야 돼. 그러면 x가 1일 때 y는 몇이야?
지금 뭐라 그랬어? 함수는 f의 함수값 fx는 x제곱을 3으로 나눈 나머지라 그랬어. 그럼 뭐 해주면 돼? 그대로 가면 돼. 이거를 제곱하면 1이지. 그걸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몇이야? 1. 그러니까 1,1이 하나 나올 거고. 그지? 자, 그 다음 2, 몇이 나오겠어?
2, 4, 1.
1. 2 하나 나올 거고. 그지? 3,
3, 0.
0 이 나올 거고. 4,
1.
그쵸? 1이 나오겠죠. 자, 이거 말고 더 있어 없어? 5 가면 돼? 안 돼? 안 돼. 왜? x는 4까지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5는 안 되고 딱 여기서 끝내줘야 돼. 이게 그래프를 집합으로 나타내는 방법이야. 좌표 평면 위는 나타낼 수 있겠지. 점 딱딱딱 찍으면 되겠죠. 그지? 1,1, 2,1, 3,0, 4,1에 점 딱딱딱 점 4개 찍히면 그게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는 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1대1 함수와 1대1 대응 보자. 와, 제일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 니나 처음 배울 때 이게 알고 보면 그렇게 헷갈리진 않는데 처음 배울 때 개념이 막 줄줄이 나오다 보니까 뭐야, 1대1 함수, 1대1 대응. 딱 두 글자만 다르잖아. 함수랑 대응. 그 차이를 잘 알아야 돼. 1대1 함수는 함수 x가 x에서 y로의 함수일 때 정역 x의 임의의 원소 두 원소 x1, x2에 대하여 x1과 x2가 같지 않을 때 fx1과 fx2가 같지 않다를 함수 f의 1대1 함수라 그래. 무슨 말인지 보여 이게? 저게 식으로 썼을 때 뭐라는 거지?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x값이 다르면 y값이 무조건 달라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 아까 이거 답 기억나나? 막 1,1, 2,1 있었지. x값이 1이랑 2로 달라. 근데 y값이 1로 같지. 그럼 안 된다는 소리야. 그럼 얘는 1대1 함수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x값이 다를 때 y값이 무조건 다르다. 그래야지만 1대1 함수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1대1 대응은 뭐냐? 일단 1대1 함수여야 돼. x값 다를 때 y값 달라야 하고 무슨 조건이 더 추가되냐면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그러면 우리 아까 왜 함수 할 때 x랑 막 y 요렇게 썼던 거 기억나? 그지? 자, 예시를 보여줄까? A, B, C가 있고 1, 2, 3, 4가 있어. 요렇게 되면 무슨 함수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1대1
함수.
함수가 되겠죠. 왜? 일단 대응은 다 됐어. 응, x 다를 때 y값 다 달라. 근데 얘는 1대1 대응은 안 돼. 왜? 왜 1대1 대응이 안 되지?
남는 게 있으면 1대1 대응이 안 돼. 아까 뭐라 그랬어? 치역과 공역이 같다 그랬어. 이 함수에서 공역은 1, 2, 3, 4란 말이야. 근데 치역은 뭐가 돼? 화살표 받는 애만 치역이지. 1, 2, 3만 치역이야. 그럼 1대1 대응은 될 수 없다라는 거야. 얘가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4가 없어지면 돼. 이 4가 없으면 1대1 대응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을 잘 기억을 해야 되고, 자, 그래서 이 함수를, 이게 이건 거야. 자, 1번. 1번은 뭐야, 결국? 요거는 1대1 함수에 대한 설명인 거지. x1과 x2가 같지 않을 때 fx1과 fx2가 같지 않다. 1대1 함수에 대한 설명이고, 2번. 방금 얘기한 치역과 공역이 같다. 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지만 1대1 대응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죠? 문제를 봅시다. 문제 이렇게 나와요. 함수 f, g, h의 대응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했는데, 일단 1대1 함수인 것부터 골라볼까? 1대1 함수 뭐라 그랬어? x값이 다를 때 y값 무조건 달라야 된다 그랬어. F 맞아 아니야? x값 다를 때 다 y값 다르지? 그럼 F 맞아. 자, g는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왜?
겹치는 게 있어요.
그렇지. 1과 3이 모두 4로 가지. 그지? 똑같은 애로 향해 간단 말이야. 그럼 얘는 아예 안 되는 거야. 자, h는 맞아요 아니요?
그게요.
맞아요. 1대1 함수 고르는 거였어. 무슨 소리야? x값 다를 때 y값만 다르기만 하면 돼. h도 맞아. 자, 그 2번 볼까? 1대1 대응인 거 고르래. 그럼 g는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우리 1대1 대응이 되려면 무조건 1대1 함수부터 만족을 시켜줘야 돼. G는 볼 것도 없고 F랑 H만 보면 되는데, 자, 그럼 그 중에 1대1 대응은 뭐가 되겠어? F가 되겠죠. H는 왜 안 돼?
당하는 게 있어요.
치역에서 뭐가 남아? 4라는 숫자가 남았어. 그러니까 치역과 공역이 같지 않게 되겠죠. 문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제일 기본. 자, 그 다음에 항등함수와 상수함수라는 게 있는데, 항등함수는 간단해. x에서 x로의 함수가 항등함수야. 무슨 말이야? 정의역 x의 각 원소 x에 그 자신 x가 대응할 때, 즉 뭐일 때? Fx는 x다. 그럼 항등함수야. 1이라는 숫자를 넣었을 때 1로 받고 2라는 숫자를 넣었을 때 2로 나오고 다 똑같은 숫자가 나와. Fx는 x다. 그럼 항등함수가 되는 거야. 자, 상수함수도 어렵지 않아. 상수함수는 f가 x에서 y로의 함수일 때 정의역 x의 모든 원소 x에 공역 y에 단 하나의 원소 c가 대응할 때, 즉 fx는 c일 때 상수함수라 그래요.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돼. 그래프가 아니라 저기 대응관계로 보면 이렇게 돼야 돼. 자, 항등함수는 1은 1로 나오고 2는 2로 나오고 3은 3으로 나와. 이러면 항등함수야. 그럼 상수함수는 뭐냐? 1도 3, 2도 3, 3도 3 다 똑같은 숫자로 나오면 상수함수가 되는 거야. 얘네 둘은 안 어렵지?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네 가지 함수 배웠어. 1대1 함수, 1대1 대응, 항등함수, 상수함수 배웠는데, 자, 문제 볼까? 집합 x는 마이너스 2랑 1이 있대. 이때 x에서 x로의 항등함수인 걸 있는 대로 고르시오. 무슨 소리야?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고 1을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돼. 자, 기역은 안 봐도 맞지? 대입 안 해봐도 무조건 맞고. 니은은 맞아요, 아니에요? 넣어보면 되겠다. G 마이너스 2는 몇이야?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네? 그럼 마이너스 2 일단 맞아. G 마이너스 2는 맞고 G1은 몇이야? 1 플러스 2 마이너스 2네? 그럼 몇이야? 1이 나오지? 자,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나왔고 1 넣었을 때 1 나왔어. 맞아, 아니야? 얘는 맞다라는 거예요.
네.
자, 디귿도 볼까? H 마이너스 2는 몇이지? 마이너스 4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 나오고 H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네? 그러면 1이 나오지? 그럼 디귿도 맞아, 아니야?
네.
맞죠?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나오고 1 넣었을 때 1 나오니까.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다 항등함수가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알아야 돼야 될 거. 앞에서 설명할 때 fx는 x만 얘기했지. 근데 정의역이 주어졌잖아. 그럼 그 정의역에 대한 치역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정의역이 주어졌을 때는 다 대입을 해서 그게 그대로 나오는지 확인을 해줘야 돼. 무조건 기역이 답이 아니야. 이럴 땐. 알겠죠? 자, 일단 문제 잠깐 풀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